자, x축 방향으로 a만큼 이건 해야 되겠네. 자, x 대신에 뭐 집어넣어요? 도형 이동이네. X 대신에 x-a. 그 다음 y축으로 b만큼이니까 y 대신에 y-b를 이동하였더니 원래 직선이랑 똑같더라. 요거네. 됩니까? 괜찮죠? 그러면 여러분 정리를 좀 해보면 결국에 요거에다가 결국 마이너스 2a랑 자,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결국 얘가 얘랑 똑같대요. 그 말은 0이란 얘기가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2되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0이야. 이렇게 이제 잡을 수 있고 문제에서 얘를 구해달라 했으니까 나누기 b 들어가겠습니다. 그냥. 자, 나누기 b 들어갈 수 있죠. B가 0은 아니니까. 자, 그럼 나누기 b 들어가시면 이렇게. 자, 따라서 b분의 2a는 1. 자, 여기서 이제 2분의 1 곱하면 정답이 되겠다. 그치?